고구려의 후예, 동남아에 살고 있다. 중국 운남성 미얀마 라오스, 태국 국경지대에는 고구려의 후예로 보이는 소수민족이 살고 있다. 이들의 언어 풍속은 우리와 많이 닮아있다. 과연 이들은 누구일까? 삼국사기의 당 총장 인연, 당 고종은 고구려 백성 38,300호를 강회 남쪽과 산남 경서 제주의 땅에 옮겼다라고 한다. 중국 측 기록에도 보장왕이 말갈과 함께 반란을 일으키려 하자 당 고종은 그를 공주로 추방하고 그 백성들을 하남 농우 등지에 나누어 살게 했다라고 기록한다. 농우로 끌려간 고구려 백성들은 중국 중심부와 멀리 떨어져 한족과 쉽게 동화되지 않았고 고구려의 언어와 풍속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었다. 이후 10에서 13세기경 이들은 티벳계 종족 및 강족과 함께 남쪽으로 이동해 지금의 운남성과 동남아 지역으로 흘러들었다. 그들의 구전설화에 따르면 자신들 조상은 중국과의 전쟁에서 패해 포로가 되어 농우로 끌려왔다고 전하며 이동 경로 역시 고구려 서부 경계였던 북평에서부터 천해를 거쳐 보장왕과 함께 반란의 실패에 끌려왔던 농우까지 경로가 일치한다. 아직도 호랑이를 숭배하고 씨름과 색동호 같은 풍습을 간직하며 우리와 유사한 체질과 언어 구조를 갖고 있는 그들은 스스로 라후족이라 부른다. 잊혀진 고구려의 후예들이 지금도 동남아 어딘가에서 우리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